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8년째 Lupus 약을 복용 중입니다. 스테로이드 반알을 드시고 있는데 위궤양약을 같이 드시고 있군요. 위궤양약을 꼭 같이 복용해야 하나요? 라고 설명을 주셨는데요. 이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분들은 장기 이렇게 8년 이상 복용하게 되면은 위궤양 발생할 수 있죠. 스테로이드의 가장 흔한 부작용 중에 하나가 이 위궤양 증상인데, 그래서 가급적 위궤양약을 반드시 드시는 게 좋고요. 만약에 이 위궤양약을 드시는 게 좀 부담된다고 하신 분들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배추라든지 위벽을 보호하는 다른 음식을 같이 병행하는 게 좋은데, 제가 그동안 제일 말씀드린 것처럼 추천드린 것은 삶은 양배추 같이 드셔주면은 위벽 보호에 좀 도움이 된다. 반대로 위가 이게 진행되면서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서 느글거리거나 미식거리는 쪽으로, 울렁거리는 쪽으로 진행되는 분들은 생강이 도움이 될 수가 있다 말씀드렸죠. 위가 쓰리거나 아프거나 궤양 쪽으로 진행되면 양배추가 도움될 수 있고, 울렁거리거나 미식거리는 차멀미한 것처럼 느글느글 미식거리는 증상은 생강이 도움될 수 있다. 참고하십시오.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